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그 앞에 보이는 음, 이제 소부텍 오팔팔일 요거를 납땜을 띄고 옆에 보이는 마샬 이씨씨 팔십삼 십이 에이엑스 세븐 요거를 또 이렇게 점등되는 거, 필라멘트 점등되는 걸 보여드리고 어, 영상 편집해서 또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그 지인분이 이렇게 진공관 모르겠습니다. 그 뭐 합주실을 운영하시는지 아니면은 어떤 렌탈 회사를 <laughs> 운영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, 진공관 앰프 이렇게 자꾸 고장나고 진공관이 고장인지 안 고장인지도 좀 알고 싶고 그래서 만들어 드렸었는데 아주 유용하게 잘 쓰신다고 그러고 이제 또 다른 분이 부탁을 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드렸고요. 우선 말씀드릴게요. 저는 어떤 제품 만들어 판매하는 사람 아니고요. 그 뭐 트랜지스터 앰프든 진공관 앰프든 이 고장 수리도 제가 사실 하기 싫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설계하고 제작하고 뭐 디자인하고 평생 연구개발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뭐 좀 기술을 배우셔서 특히 진공관 앰프, 뭐 이펙터, 기타 수리, 트랜지스터 앰프, 오디오 앰프 마찬가지로 또 뭐 어디에서 진공관을 어떻게 구매하는지 또 수입을 하는지 이 다양하게 이제 고장 수리를 배우시려는 분들, 또 그거를 이용해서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을 용돈을 좀 받으면서 교육시키는 사람이에요. 그게 제가 주로 하는 일이고요. 자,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뭐 이 영상을 편집하겠지만 여기 오팔팔일, 육엘육, 어, 뭐 케이티 팔십팔, 육 브이 육 원하시는 거 EL34 뭐든지 다 체크할 수 있고요. 어, 전류도 당연히 체크할 수 있고요. 여기 보이는 십이 에이엑스 세븐, 에이티 세븐, 에이유 세븐, 에이와이 세븐, 오칠오일 뭐든지 다 체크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요거는 엘엠 이제 삼일칠이라는 이 삼 단자 regulator하고는 다르거든요. 일 점 오 볼트부터 한 들어가는 전압에 따라 다르지만 이게 십육 볼트 사 점 오 암페어 노트북에서 이제 사용하던 음, switching mode power supply거든요. 에스엠피에스로 알고 계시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궁합을 잘 맞게끔 해서 진공관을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기술적인 설명 자꾸 하면은 <laughs> 싫어하시고 힘들어하시고 그러셔서. 자, 그래서 이거는 무료로 드릴 수는 없잖아요. 보시더라도 이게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신품이죠. 당연히 필요하면 멀티미터도 하나, 하나 남았나 봅니다. 멀티미터가 한 오만 몇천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멀티미터까지 필요하신 하시거나 어, 아니면은 뭐 요렇게 이 멀티미터를 뺀 상태, 이 진공관은 제가 중고구 어, 소리가 날 수도 있지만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사용하던 거니까 음, 이렇게 실습용으로 진공관 체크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거 당연히 무료로 드릴 것 같고요. 요 볼품 없는 음, 케이스에 넣으시고 그러시는 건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, 또 이거를 보고 직접 제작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실습 때. 그래서 그 요 그냥 진공관 checker라고 하겠습니다. 진공관 checker만 이, 또 원하시는 경우 본인이 멀티미터가 있으시면은 또 나는 멀티미터도 없으니까 한번 방문해서 최이사한테 진공관 기본적인 이런 어떤 진공관을 체크하는 전압, 전류, 뭐 이렇게 직류 저항을 재는 방법 정도를 기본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좀 필요하겠다 그러신 분들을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. 예. 아주 유용하게 쓰일 거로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아직 가격도 안 정했는데, 예, 일단 영상 올려드리고 편집해서 그 아래다가 뭐 좀 이렇게 좀 상세하게 글로 작성을 해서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합주실이나 뭐 렌탈 회사 하시고 개인도 마찬가지죠. 우선 깝깝하실 것 같아요. 그 앰프에다가 넣고 이렇게 하시면은 전체가 고장 나니까 이렇게 별도로 간단하게 모든 거의 대부분 진공관, 지금은 전압만 재고 있는데 전류까지 재드릴 수도 있죠. 오시면은 그런 교육까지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여기는 인천 서구 석남 일동이고요. 칠 호선 종착역에서 한 도보로 칠, 팔 분 거리 되고요. 저는 뭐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공관 앰프든지 또 이렇게 뭐 유저님도 좋고 연주인분도 좋죠. 좀 두 시간이라도 와서 교육을 받으시면서 기본적인 점검을 받고 멀티미터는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본인 멀티미터 있으면 갖고 오셔서 여기 제가 설명하는 거 기본적인 거를 좀 잘 이렇게 듣고 뭐 다른 분들 거도 좀 진공관 체크해주고 좀 고쳐주시고 그러시면 좋잖아요. <laughs> 그, 그렇게 해서 그런 분이 좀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